요것도 은근 내신 문제 나오니까 복습을 좀 잘 해놔야 돼. 자, 그림은 어떤 집안의 유전병에 대한 가계도를 표현을 했고요. 표는 구성원의 유전자 A의 수를 나타낸 거랍니다. 자, 그리고 어, 유전병은 A와 A'에서 결정이 되고, 자, 이에, 이에 유전병 유전자에 대한 유전자형은 동형 접합이다. 이 번은 동형이래. 요걸 조건으로 준 거야, 그치? 자, 그럼 봐봐. 일 번과 삼 번은 현재 유전병이고 이 번과 사 번은 정상이야. 근데 잘 봐봐. 이 번이 동형이래. 그럼 정상만 갖고 있네? 애들한테 줬을 거 아니야. 근데 딸은 어떻게 돼? 유전병인데? 그럼 이 딸이 어떻게 돼? 이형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지. 가계도상이 바로 나오지. 그러면 뭐가 우성이야? 유전병이 우성. 유전병 우성, 정상, 열성. 자, 그 다음에 어, 아빠가 A가 빵개야. 그 얘기는 A'만 가지고 있는 거지. 그때 유전병이네? 그러니까 아빠를 통해서 일 번을 통해서 A'이 유전병, A가 정상 유전자. 또 하나, 그러면 이것의 의미는 일 번 아빠는 우성만 갖고 있어. 그런데 아들이 열성이야. 상염색체일 수 있니? 안 되지. 상염색체면 아들도 아빠한테 우성 유전자 받아야 되니까 말이 안 되는 거야. 즉 이것은 X염색체 유전이군요. 이렇게 찾는 거야. 그러면 삼 번 기역은 A를 몇 개 가져? 이형이니까 하나 가져야 되지. 여기까지 찾았다? 그래서 기역, 동그라미 기역은 일이고요. 니은, 유전병 유전자는 상염색체 아니고 성염색체에 있고요. 정상에 대해서 유전병이 우성인 거 맞지요. 그래서 디귿만 맞는 거야. 어렵진 않은데 연습은 잘 해야 되고 진짜 내신에 많이 나와.